위례 에이 이 칠 블록 신혼희망타운 LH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이번 공급의 주요 포인트! 총 이백십구 세대의 예비자를 모집하며 보증금 최대 증액 시 월 임대료 칠만 원대에 거주할 수 있습니다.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대상 신혼희망타운이며 팔 호선 남위례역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소지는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 오백십사 신혼희망타운 행복주택이며 팔 호선 남위례역까지 버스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십오 에이형의 평면도가 첨부되어 있으니 구조 확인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청약에 앞서 예비 입주자 중복에 관한 규정을 꼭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동일 유형 임대주택의 경우 예비 입주자로 중복 선정이 되지 않습니다. 이미 다른 행복주택의 예비 입주자로 선정되신 경우 이번 행복주택 당첨 시 기존 예비번호는 소멸됩니다. 또한 국민임대, 영구임대, 행복주택 등 장기임대주택 입주 시 모든 대기자 명부에서 제외 처리됩니다. 모집 호수는 총 이백십구 세대를 모집하며 모집 호수의 일정 비율을 예비자로 선정합니다. 공급 일정은 십이월 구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십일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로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십이월 십구일 목요일, 당첨자 발표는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신청 방법은 인터넷은 LH 인터넷 청약 시스템에서 신청 가능하며 모바일은 LH 청약 플러스 앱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고령자, 장애인 등 정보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현장 방문 신청도 받고 있습니다. 현장 방문 신청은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만 가능하며 제출 서류와 구비 서류를 꼭 준비해 가셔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현장 방문 신청 장소는 화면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임대 조건입니다. 오십오 에이형의 경우 기본 보증금 이억 사백사십만 원에 월 팔십일만 칠천육백 원이며 보증금 최대 전환 시 이억 팔천팔백사십만 원에 월 삼십이만 칠천육백 원입니다. 보증금과 임대료는 서로 최소 최대 범위 내에서 상호 전환이 가능합니다. 보증금 증액 시 이율 칠 퍼센트가 적용되고 보증금 감액 시 이율 삼 점 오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보증금 백만 원 증액 시 월 임대료 약 오천팔백삼십삼 원이 감소하고 보증금 백만 원 감액 시 월 임대료 약 이천구백십칠 원이 증가합니다. 보증금, 임대료 상호 전환을 편하게 계산할 수 있는 사이트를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작성해 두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최대 거주기간은 자녀가 없을 경우 육 년, 자녀가 한 명 이상일 경우 십 년 거주할 수 있습니다. 우선 공급이란 우선 공급에서 탈락한 자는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일반 공급 신청자로 전환됩니다. 단 우선 공급 자격 미충족 시 부적격 처리되어 일반 공급으로 전환되지 않고 탈락 처리됩니다.
신청 자격입니다. 예비 신혼부부 및 한부모 가족의 자격 요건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세대 구성원 모두 무주택자여야 하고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 또는 만 육 세 이하 자녀를 둔 자로 해당 세대의 자산 및 소득 기준을 충족하며 입주 전까지 주택청약종합저축 가입 사실을 증명할 수 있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일반 공급 자격 요건을 충족하면서 성남시에 거주한다면 우선 공급 대상자에 해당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의 일반 신청 자격을 갖춘 주거약자라면 주거약자용 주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주거약자가 아닌 사람이 주거약자용 주택을 신청할 경우 탈락 처리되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입주자 선정 방법은 일반 공급이라면 우선순위를 먼저 고려하고 무작위 추첨을 통해 선정됩니다. 우선 공급은 배점을 먼저 고려하고 배점이 동일하다면 성남시 거주기간이 오래인 자, 거주기간도 동일하다면 일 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자, 자녀 여부도 동일하다면 무작위 추첨으로 선정됩니다. 주거약자용 주택의 경우 일반 공급이라면 우선순위를 먼저 고려하고 우선순위가 동일하다면 주거약자용 배점을 고려합니다. 주거약자용 배점도 동일하다면 무작위 추첨으로 선정됩니다. 우선 공급은 주거약자용 배점을 먼저 고려하고 배점이 동일하다면 성남시 거주기간이 오래인 자, 거주기간도 동일하다면 일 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자, 자녀 여부도 동일하다면 무작위 추첨으로 선정됩니다. 우선순위입니다. 성남시 또는 연접지역이 거주지나 소득 근거지인 자는 일 순위, 인천광역시나 경기도 중 일 순위에 해당하지 않는 지역이 거주지나 소득 근거지인 자는 이 순위이며 삼 순위는 제일, 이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자입니다. 입주자 선정 방법 중 배점 영역입니다. 일반 배점은 성남시 거주기간에 따라 최대 삼 점, 주택청약 종합저축 납입 횟수에 따라 최대 삼 점입니다. 주거약자용 배점은 성남시 거주기간에 따라 최대 삼 점, 장애 정도에 따라 최대 삼 점, 부양가족수에 따라 최대 삼 점입니다. 자세한 자격요건 및 모집 공고에 관한 궁금한 사항은 LH 위례 에이 이 칠 블록 신혼희망타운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LH 위례 에이 이 칠 블록 신혼희망타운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였습니다. 다음에 다른 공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